대표님, 전통 결혼에 대해서 좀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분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좀 심한 댓글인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 한번 읽어봐 주세요.
뭔 소리야. 베트남은 전통혼례 자체를 두 번 한다. 신부 집에서 할 때는 신, 신부 집에서 모든 돈을 내고 축의금은 신부 집에서 모두 가져간다. 신랑 집에서 할 때는 신랑 집에서 모든 돈을 내고 축의금은 신랑 집에서 모두 가져간다. 무슨 헛소리야.
음, 그 부분 말 맞네요.
맞아요?
어?
헛소리 하신 거예요, 그러면?
음. 아니, 그분은 베트남 사람들끼리, 베트남 사람들끼리 하는 결혼을 이야기한 거잖아요. 남자 집에서 여자 쪽에 예물 같은 거, 한국이 다 똑같습니다. 예물, 예단이 가요. 예물도 가고 예단도 가고, 그러고 여자 집에서 할 때는 여자 쪽에서 경비 대고, 남자 집에서 여자 집 쪽에 예물, 예단 보내고, 그리고 나서 그 여성을 데리고 와서 남자 집에서 남자 집에서 잔치를 하고 결혼식하고 비용. 식 자체는 자비예요. 근데 자, 여기서 국제결혼이 시작이 되면서 관례적으로 된 게 있어요. 뭐냐면은 국제결혼을 하는 여성들이 과거에 돈이 없는 여성들, 돈이 없는 집안 가족들이 많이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 한국 업체에서 이 지참금이라는 말이 실제 신부 집에 주는 게 아닙니다.
지참금 얘기가 많이 있어요.
업체에서, 업체에서 지어낸 말이에요. 뭘 지어내냐? 회사 결혼비용 얼마, 지참금 얼마. 그러면 지참금이 회사 비용이 예를 들어서 과거에 회사 결혼비용 뭐 구백구십만 원. 이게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지참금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적어놨어요. 이게 뭐냐 하면은 회사에 내는 거, 지참금도 회사에 내는 거예요. 업자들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면 그 당시에는 전통혼례 안 했습니다. 거의. 우리 그 여기서 지금 현재 약혼, 약식 결혼식 이걸 결혼식으로 끝을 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부 부모한테 우리가 제가 말하는 교통비 주는 거 있잖아요. 이걸 지참금이라고 말을 하면서 하는데 실질적으로 신랑분들은 자, 회사 계약상에 지참금 백오십만 원으로 돼 있어. 근데 그러면 신랑분은 신부 집에 준 줄 알잖아요. 나중 신부가 와서 보니까 그 돈 받은 게 없는 거예요. 그럼 얼마 받았느냐? 옛날에는 삼백 불, 이백 불. 과거에. 지금은 얼마 주느냐? 보통 한 작게, 작게 주는데 삼백 불, 한 오백 불이에요. 차비. 부모들이 식장에 참석해서 차도 렌, 렌트해오고 가족들이 식, 오다가 식사도 하고 이런 비용으로 하라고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지참금이란 말을 옛날부터 안 썼습니다. 부모님 교통비.
그게 약혼식 할 때. 그 다음에 결혼식 할 때는, 자, 지금은 전통혼례 비용을 대준다고 말을 쓰는 데가 많아요. 저는 신랑들한테 전통혼례 예물 예단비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예물을 하든 예단을 하든 결혼식에 보태든 당신들 그냥 알아서 하세요라고 부모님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보태서 하든 뭘 하든 찢고 볶든 뭐든 알아서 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신부들은 개인 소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전통혼례 비용을 총 결혼식 하는데 결혼식 이것저것 음식비까지 다 해서 뭐 일억 동 든다, 일억 이천만 동 든다, 일억 오천만 든다, 이렇게 뽑으면서 신랑한테 주세요. 그러면 뭡니까? 부주는 다 자기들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거는 잘못된 거다 이 말이에요. 관례가 잘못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 일반적으로 결혼회사에서 하는 거는 전통혼례비 쪽으로 대체적으로 작게는 이천 불, 많게는 삼천 불 사이에서 보통 정도, 평균 이천오백 불 선. 저희도 그 정도는 나가요. 저 정도 그 정도 나가는데 그거는 전통혼례 하는데 보태 쓰세요. 자, 외국 사람하고 결혼하면 베트남 사람하고 결혼하는 것보다 좀 나아야 되잖아요. 그거예요. 그래서 지참금이라는 말이 생긴 거. 베트남 사람들끼리 결혼할 때 지참금 없어요. 그걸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이 국제결혼에서 업자들이 지어낸 말입니다. 지금도 실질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신랑들하고 나중 업체하고 막 싸움이 많이 생기는 게, 명복사에는 지참금 얼마라고 됐는데 나중에 신부가 집에 와서 보니까 우리 받은 거 없어요. 차비 좀 받은 거밖에 없어요. 이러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분들이 정확히 아세요. 어떤 업체든지 지참금이라 한 말 나오면, 아, 요 업체에서 돈을 받을 때 결혼 비용을 좀 작게 보이기 위해서 지참금이라 한 말을 실제 다 포함되고 업체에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어떤 데는 신랑분들이 요즘 대부분이 부모님한테 교통비 좀 주거든요. 어? 그래도 제가 그, 그저께 다른 업체에서 이제 이렇게 내역서를 잠깐 제가 봤어요. 거기도 교통비 주는 걸 삼백 불 주는데 그것도 지참금이라고 적어놨대요. 왜 이걸 지참금을 적어놓냐고 내가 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주는 거니까 지참금 아니냐 이거라. 아, 무슨 삼백 불이 지참금이냐고. 지참금 주려고 하면 최소한 몇천 불은 줘야지. 그래서 자, 이 결혼업체 관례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신랑분들이 반드시 아, 그냥 업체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말이구나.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통혼례는 지금은 웬만하면 다 전통혼례를 하거든요. 우리 십한 오 년 이전에 거의 안 했습니다. 진짜 간혹 가다가 한 명 정도 했어요. 거의 그러다가 조금 더 많아지다가 코로나 이후는 거의 대다수가 지금 해요. 왜냐하면 결혼하는 신부들이 마인드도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전통혼례 할 때 그래도 우리가 전통혼례비로 보조를 좀 해주는 게 예물 예단비로 보조를 해주면은 부모님들도 부주 좀 받으면은 이 경제적으로 조금은 집에 여유가 조금 생기도록 도와주는 것뿐입니다. 그 반드시 구독자분들이 아셔야 돼요. 지참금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분 얘기 댓글은 그 헛소리가 아니네, 그러면.
맞는 소리예요, 제가.
그래요?
예. 그래서 저희는 지금까지 제가 신랑들한테 지참금이라고 말 쓴 적이 없습니다. 예물 예단비라고 합니다, 저는. 그러면 그걸로 예물을 사든 반지, 부모님들이 시, 이제 신랑 신부 데려가서 다시 반지를 사주든 뭘 하든 안 사주든 그건 알아서 하는 거예요. 결혼식 자체 전체적으로 보탬이 되라고 주는 것뿐이에요.
그러면 전통혼례 할 때 주는 예물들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 돈 내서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신부한테.
아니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보통 일반적 결혼 업체들은 그걸로 알아서 하라고 하는데 일부 신랑들 보고 와서 좀 사주세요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자, 그걸 또 어떤 업체는 이게 있습니다. 타치를 안 해요. 그러면 신부가 전통혼례비 얼마, 예물비 얼마, 이게요. 첫째 개인 결혼, 개인적으로 소개하는 사람들이, 소개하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뺍니다. 전통혼례 하는데 오백만 원, 예물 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뽑아요. 신랑한테 욕을 해요. 왜 요구하는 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 여성 소개하는 사람은요, 여자 집에서 소개비를 뒤로 그 돈 받은 것에서 백으로 받아 먹습니다. 그거 안 받는 사람 없습니다. 국제결혼을 소개시켜주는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에 다 돈 벌기 위해서 해요. 실질적으로 진짜로 돈을 안 벌고 이 사람들을 해주기 위해서는 소개해주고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소개해주고 연결시켜주잖아요. 본인이 업체를 찾아가든 단체를 하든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입니다. 근데 소개해줄게 같이 갑시다 베트남에 따라오고 막 하잖아요. 나중에 자기들이 견적 다 빼요. 아니면은 자 요거 하는데 얼마입니다. 요거 하는데 얼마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신랑 입장에서는 작게 들어간다 생각하는데 나중에 가면 벙벙벙벙 늘어나는 거죠. 그때 그거 받아갖고 하고 챙겨 먹고 그거 받아서 하고 챙겨 먹고, 이게 베트남 결혼해서 사는 베트남 여성들의 브로커로 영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통혼례비는 반드시 예물 예단비 쪽으로 생각하고 어느 정도 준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